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오늘은 4월 15일입니다. 제가 잘 아는 농장에, 예, 복숭아, 개복숭아입니다. 접 안 붙인 야생 복숭아. 예, 그거 꽃이 만발했다고 와서 좀 보라 해서 왔습니다. 예, 지금 오니까 꽃이 많이 피고 이제 일부 피기 시작하는 놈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두둑을 만들어서 심었습니다. 두둑에는 제초매트 매형 덮어 씌웠고, 예, 꽃이 이제 뭐 꽃잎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놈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직도 덜 핀 놈도 있고, 이거는 이제 접을 안 붙인 씨앗으로 파종한 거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개복숭아입니다. 개복숭아. 근데 이거는 개복숭아를 효소 담는 개복숭아를 만들기 위해서 심은 겁니다. 물론 뭐 저기다가 또 다른 품종의 뭐 접을 붙일 수 있는데 어떤 걸 붙이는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해놓게 되면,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놓게 되면, 얘는 뭐 비료도 안 주고 퇴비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준 상태에서 그냥 제초매트만 덮어서 두둑을 만들어서 제초매트만 덮어서 씌워놓은 것이기 때문에 야생 상태하고 똑같은데 조건이 좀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두둑에다가 두둑을 만들어서 제초매트 덮어 씌운 거하고, 예, 제초매트 덮어 씌지 않은 거하고, 예, 차이가 난다고 그 전에 예, 이야기를 그렇게 했습니다. 요는 제초매트 덮은 곳이고 이쪽에는 제초매트 덮지 않은 곳입니다. 맹 똑같은 두둑입니다. 똑같은 두둑에다가 여기는, 예, 고사리도 재배했네. 고사리도. 이거는 이제 제초매트인데 그거 제초매트 안 덮으신 곳입니다. 근데 제초매트 덮으신 곳하고 안 덮으신 곳하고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 개복숭아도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 복숭아처럼 이 가지를 좀 더 눕혀야 됩니다. 눕혀야지 되는데, 얘도 그렇게 처음부터 눕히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얘는 이제 올 6월 7월 달 되면, 6월 7월 8월 달 되면 아마 개복숭아를 굉장히 많이 딸 것 같습니다. 얘는 이제 작년에도 뭐 개복숭아를 따서 뭐 판매도 하고 했다 합니다. 예, 올해는 이제 저는 이제 처음 알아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는데, 예, 나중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다거나 그런 과정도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복숭아는 <clears throat> 일반 복숭아하고 틀려 가지고, 일반 복숭아는 전부 다 열매가 달리게 되면 전부 다 솎아서 열매를 따내서 크게 만듭니다. 근데 이 복숭아는, 이 개복숭아는 그렇게 그렇게 섞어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뭐 크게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둑을 만들면 좋은 점은 토양 수분이 훨씬, 두둑을 만들어서 제초매트를 덮어주게 되면 토양 수분이 훨씬 더 적당하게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수분 증발이 이 제초매트로 인해 가지고 수분 증발을 적게 하기 때문에 땅 속에 수분 함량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 놓으면 이 비가 오더라도 두둑 속으로는 빗물이 적게 들어가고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또 토양에 적당한 수분이 오랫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생육 조건이 좋기 때문에 훨씬 잘 자라고 열매도 많이 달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단한 원리 한 개도 안 하면서 활동을 하려고 안 하면서 전부 다 풀이 난다, 풀이 난다, 뭐 풀하고 싸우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제초매트 딱 덮어놓으면 풀도 하나도 안 납니다. 여기는 애초에 심을 적에 여 구멍을 내 가지고 나무를 심은 겁니다. 아예 애초에 여기 이거는 겹친 게 아니니까, 예, 겹친 게 아니고 여기 바느질을 해가지고 이거 만드는 데서는 이렇게 넓은 제초 매트가 안 나오는데 이렇게 만들어 달라 해서 두 개를 합쳐서, 예, 구멍을 빵 내 가지고 이 나무를, 이 수양 복숭아, 참 개복숭아가 이 심겨진 거기 때문에 풀 날 곳이 없습니다. 풀 안 나고 이거는 약도 별로 안 쳐도 됩니다. 이 복숭아, 이 개복숭아 이것은 워낙 야생성이 강해 가지고 병에도 대단히 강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농약도 거의 안 쳐도 되고, 대신에 이렇습니다. 농약을 안 치는 것 같은 경우, 더럽게 쳐도 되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야생 상태에서 비료나 퇴비나 이런 것 같은 경우를 적게 주고 거의 안 주고 기르게 되면 점점 점점 강해져서, 농약을 안 치고도 재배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옛날에 산에 있던 뭐 돌배나무라든지 아니면 그 개복숭아라든지 이런 같은 경우가 비료 안 주고 그냥 그대로 길렀으니까 야생 상태에서도 가을에 수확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현재는 워낙 많은 비료를 주기 때문에, 퇴비나 비료를 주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겁니다. 저 진딧물이 그전에는 좀 끼는데 이제 진딧물도 이제 잘 안 낀다고 합니다.
예, 오늘은 저 두둑을 만들어서 심은 개복숭아, 예, 보여드렸습니다. 예, 같은 두둑인데 두둑을 제대로 만들어서 제초매트 덮어 씌운 거하고 제초매트, 예, 덮어 씌지 않은 거하고, 예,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같은 것도 제가 올해, 예, 한번 자세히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울농원에서 천상배였습니다.